엄마 친구 딸한테 축하할 일이 생겼잖아. 우리 옛날 생각나지 않니?
근데 내가 더 잘 알지?
어,
나 이거 나도 쓰는데 엄청 좋잖아.
맞아, 맞아. 그래.
엉덩 먹는 거 아니야?
맞아, 맞아. 어머, 어머, 웬일이야. 진짜? 야, 너무 축하해. 그럼 축하받을 일이지. 기분이 묘하지? 어, 나도 그랬다니까. 어, 민지한테 축하한다 전해줘. 알았지? 이모도 야, 뭐 선물해줘야겠다. 어, 어, 그래. 알았어, 알았어. 조만간 봐. 그래, 안녕.
엄마, 누구야? 뭘 축하해?
어, 엄마 친구. 엄마 친구 딸한테 축하할 일이 생겼잖아.
뭔데? 생일이야?
더 좋은 거 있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엄마랑 뭐 준비할 게 있어, 준비할 게 있어.
뭔데, 뭔데, 뭔데? 뭔데, 뭔데, 뭔데?
엄마가 파티 선물을 준비해야 되거든?
무슨 파티?
어, 그건 바로 생리 파티.
아, 아, 뭐야.
<laughs> 엄마 친구 딸이 생리 시작했대.
음,
우리 옛날 생각나지 않니? 그치?
나 처음에 똥, 똥인 줄 알았어.
야! 아니, 똥얘기 좀 그만해.
아,
맞아, 맞아. 우리도 진짜 뭐 얼마 지나진 않았지만 바로 얼마 전인데 엄마 친구 딸이 생리를 시작한다니까 야, 엄마도 너무 기쁘고 설렌다. 그래서 선물 준비했거든?
근데 내가 더 잘 알지?
어, 우리 유리도 선물 진짜 많이 받았었잖아.
그치.
그치? 그때 이거 선물 책 받은 거 너무 좋아서 엄마가 이거 책도 했고, 응, 어,
이거는 어, 나도 읽어봤는데 뭔가 생리라는 걸 처음에 딱 봤을 때 좀 무섭기도 했고 그랬는데 이런 책으로 인식을 바꿔줘가지고 좋았어, 이거는.
음, 음. 맞아, 맞아. 그리고 사실 생리대는 진짜 많이 할 것 같아. 진짜 많이 받을 것 같아서 엄마는 위생 팬티 준비했잖아.
응.
이게 단색의 위생 팬티거든?
아, 나 이거 나도 쓰는데 엄청 좋잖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렇게 네 개짜리 세트로 이거 준비했고, 택배가 왔어요. 제가 기다리던. 이건 바로 단색 컴포트에어 위생 팬티예요. 컴포트 에어는요, 단색에서 만든 국내 최초의 샘방지 언더웨어예요. 저는 유리도 선물하려고 웰컴 키트 두 세트 주문했거든요. 생리가 일주일 주기로 양이 적은 날하고 양이 많은 날이 있잖아요. 그래서 양이 적은 날에는 이 베이직하고, 어, 라이트, 이거는 이름도 가벼워 보이죠? 이 두 개를 이용하면 되고요. 또 양이 좀 많은 날에는 이 드로즈랑 하이웨스트를 이용하면 돼요. 위생 팬티가 저는 처음에 정말 솔직히 있는지 몰랐었어요. 유리가 첫 생리를 하기 전에 위생 팬티를 저는 어렸을 때 엄마가 안 사줬거든요. 그래가지고 있는지 몰랐다가 어, 유리 생리 파티 할 때 막 파티 준비하면서 구입했는데 너무 편한 거예요. 그리고 이 단색은 또 보니까 그냥 생리대를 하지 않고 이 팬티만 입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안 셀까 너무 불안한 것 같고 어떻게 이것만 입고 외출을 할 수 있지 저는 정말 했는데, 실제로 제가 이거를 몇 달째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용하기 때문에 오늘 이 리뷰를 하기로 했는데 진짜 안 새요. 너무 신기한 게 안 새고 밤에 잘 때도 안 새고. 자, 한번 열어볼까요? 왜냐하면 저희가 두 세트를 주문해가지고 제가 말한 아까 그 하이 웨이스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팬티라 사실 조금 민감할 수도 있는데 저희 채널은 여자분들이 제일 많이 보잖아요. 여학생분들이. 자, 색깔도 엄청 예쁘죠. 자, 이렇게 하이 웨이스트도 있고요. 자, 보면은 음, 검정으로 보여줄게요. 빨강은 또 너무 색이 튀니까 어, 검정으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면요, 식약청에 허가를 받았대요. 아무래도 우리 아이들이 쓰는 거다 보면은 더 까다롭게 고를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단색을 안심하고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드로즈거든요. 드로즈 같은 경우는 이 밑에 이렇게까지 다리가 내려와 있어요. 그래서 사실 팬티 요 아랫부분에 새지 않을까 잘 때 진짜 불안한데 이게 거의 반바지 형태잖아요. 그래서 저 잘 때 이거 입고 자거든요. 진짜 안 새서 너무너무 편안하고, 이런 하이 웨이스트 같은 경우는 배도 잡아줘서 편하면서도 또 이렇게 양 많은 날 정말 안심하고 입을 수 있습니다. 사실 면 생리대들 많이 쓰시잖아요. 요즘 환경보호 때문에. 그래서 저도 면 생리대 사용해보고 싶다는 생각은 했었는데 제일 불안한 게 혹시 외출했을 때 새진 않을까? 아니면 이 세탁이 용이할까? 그게 굉장히 불안한데 어, 제가 사용해보니까 이 위생 팬티를 입었는데 가능하더라고요. 그게 새지도 않고 또 세탁도 물에 한 오 분, 십 분 정도만 담가 놓으니까 너무 신기한 게 잘 빨리는 거예요. 제가 맨 처음에 위생 팬티 사서 유리한테 물어봤을 때도 유리도 엄마 세탁이 돼? 보통 사람들이 다 세탁이 잘 되는지 불안해하는데 진짜 세탁이 잘 돼서 너무 신기했습니다. 이게 특허받은 오중 원단인데요. 다섯 겹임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굉장히 얇아요. 그러니까 어, 경우에 따라서 생리대나 탐폰 같은 거를 이거랑 같이 사용할 수 있는데 그래도 별로 답답하지 않고 이물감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 넣어놓자.
나 예쁘게 넣을게.
어, 우리가 예쁘게 포장해주자. 이거 책도 넣어놓고. 이건 뭘까요?
<laughs> 이건 뭐야?
아, 이거는 바로 주니어 브라.
아, 어느 정도 예상은 했는데.
진짜 이 단색이 사실 이 자유브라로 엄청 유명하거든?
응.
우리도 입고 있잖아. 너 엄마가 사준 브랜드가 여기 거였어.
아, 진짜?
어, 어. 근데 이게 진짜 편해. 아, 정말.
진짜 입은 듯 안 입은 듯.
어, 이게 특히 주니어 친구들은 안 하다 갑자기 해서 너무 답답하고 또 어색하고 하잖아. 근데 이게 진짜 너무 편한 거. 그래서, 음, 음.
근데 이렇게 딱 보기에는 어? 진짜 편한가? 할 수도 있는데 진짜 입어보면은 달라요.
어, 이게 이 단계야. 이제 친구가 조금 늦게 생리를 해가지고 엄마가 이 단계로 준비했어. 어때? 동생이 좋아할 것 같아?
당연히 좋아하지.
그치?
감동 먹는 거 아니야?
맞아, 맞아. 특히 엄마는 이 위생 팬티 진짜 좋아할 것 같아. 엄마가 가끔 귀찮거나 깜빡해가지고 그냥 팬티 입고 잘 때 있거든?
응.
그러면은 이게 진짜 자다 깨다 자다 깨다 너무 불편한데 위생 팬티 입으면 진짜 잠을 푹 자지 않니? 어.
어, 맞아. 뭔가 이것도 되게 생리대를 차면은 갑갑하고 특히 여름.
응, 응.
여름이면 여름대로, 겨울이면 겨울대로 엄청 힘든데 위생 팬티를 입으니까 진짜 신기하게 새지도 않고 너무너무 편해서 어디 놀러 갈 때나 그럴 때도 걱정 없이 좋을 것 같아.
음, 맞아. 필수, 필수야.
엄마, 우리 카드도 여기 같이 써주자.
그래, 그래. 우리 둘이 감동의 편지를 써주는 거야.
그래? 아, 이거 오열 아니야?
그치?
오열? 폭풍 오열?
그 정도까지야? <laughs> 그래. 이거 정말 어, 정성스럽게 준비했으니까 엄마 친구 딸이 진짜 좋아하면 좋겠다. 유리야, 엄마가 유리 생리 파티 때도 그러고 이렇게 친구 딸까지 열심히 챙겨주고 있는데 이 다음에 우리 유리가 결혼해서 애기 낳으면 유리도 이렇게 잘 챙겨줘? 알았지?
결혼을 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지.
마라탕 좋아하는 사람이랑 결혼하겠다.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특별한 파티에 선물을 준비해봤는데요. 사실 생리라는 게 부끄러워할 거는 전혀 아닌 것 같아요. 그쵸? 여성으로서 꼭 해야 되는 어떤 필수적인 거니까 부끄러워하지 마시고요. 우리 생리 시작하는 거를 널리 널리 축하받자고요. 그쵸?
<laughs> 네.
<laughs> 어,
여러분 그러면 아롱다롱TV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